예, 우리 김준명 참고인도 앞으로 나오시죠. 뭐. 예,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우리 김준명 참고인은 대한감염학회 회장도 하셨고 대한병원감염관리학회 회장, 대한에이즈학회 회장 등을 역임하셨고 올 팔월까지 연대의대 감염내과 교수로 재직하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올 팔월 대한내과학회지에 전국 이십일 개 대학병원 및 에이즈 연구소, 질본, 국립보건연구원 등과 공동으로 국내 HIV 감염의 감염 경로라는 제목으로 한국 HIV 에이즈 코호트 연구 결과를 발표하셨는데 이천육 년부터 올해까지 무려 십이 년간 에이즈 환자를 조사하고 추적하면서 이루어진 이러한 코호트 연구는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네. 아, 에이즈란 질병은 그 특성상 아, 인종이나 또 지역이나 또는 문화적인 배경에 따라서 임상상이나 역학, 치료 반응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상이합니다. 그래서 어떤 한 나라에서 아, 에이즈에 관련돼서 예방과 관리에 대한 합리적인 정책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그 나라의 고유한 에이즈의 특성을 어, 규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에서도 이십일 개 대학병원과 질병관리본부가 공동으로 어, 병원에 내원하는 에이즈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이러한 어, 국내 에이즈의 특성을 규명하고자 코호트 연구와 같은 국가적인 대규모 연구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번 국내 HIV 감염의 감염 경로라는 연구 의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아, 국가에서는 국내에서 가장 빈번히 이제 그, 아, 감염되어지는 경로에 관해서 나름대로 국민들한테 발표하고 거기에 대한 정책을 수립해서 진행하고 있는데, 일선에서 에이즈 환자를 진료하는 의료인들은, 의사들은 조금 느끼는 바가 좀 다른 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국내에서의 감염 경로에 관해서 실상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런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보고서는 세계적으로는 매년 새로이 발생하는 에이즈 감염이 줄어들고 있으나 우리나라에서는 오히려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고 했는데 에이즈 감염이 늘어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예기치 않게 우리나라에서는 전 세계적인 경향과 달리 어, 우리나라에서만 에이즈가 최근에 빠르게 증가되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가되는 원인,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빈번하게 감염되는 경로가 무엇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번 연구에서 조사를 해봤는데, 연구 결과는 우리나라에 있어서 감염되어지는 모든 경로에 있어서 육십오 퍼센트가 동성 간의 성접촉에 의해서 감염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 절반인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성 간의 성접촉에 의해서 감염되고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빈번한 감염 경로는 동성 간의 성접촉인 것입니다.
예, 보고서에 따르면 그동안 질본은 에이즈 감염의 감염 경로로서 동성 간의 성접촉보다는 이성 간의 성접촉에 의한 감염이 더 많은 것으로 발표를 해왔는데 이것은 교수님께서 하신 연구 결과와는 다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이제 그 조사 방법에 차이가 있던 것 같습니다. 질병관리본부 같은 경우에는 어느 한 지역에 감염인이 발생이 되면은 그 지역 보건소의 담당 직원이 가서 역학조사를 면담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감염인의 답변을 통해서 자료를 수집하게 됩니다. 그런데 코호트 연구에서는 그 병원에 내원하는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먼저 잘 훈련된 전문 상담 간호사가 표준화된 설문지를 통해서 역학조사를 하게 되고, 또 이어서 주치의가 직접 감염인, 감염인에게 그 감염 경로를 물어보게 되는데, 이때 환자는 의사와 환자 간의 신뢰관계 속에서 자기의 성 정체성을 정확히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의사는 진료 과정 중에서 동성 간의 성접촉에 의해서 감염된 환자에 있어서 지-, 어, 신체상의 특징적인 소견과 증상 증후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면담을 통해서, 어, 정확한 그런 성 정체성을 얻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렇다면 질본의 발표가 보건소 담당자의 역학조사에서 감염인의 답변을 근거로 이렇게 통계를 내고 발표한 것이라면 그 통계 자체에는 오류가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네, 제가 봐서는 각 지역의, 어, 보건소 담당 직원들이 아주 성의껏 성실하게, 어, 그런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역학조사에는 아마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담당 직원이 물어봤을 때 감염인이 우리 사회에 있는 어떤 동성애에 대한 편견과 차별, 또 동성애자라는 어떤 사회적인 낙인이 두려워서 자기의 성 정체성을 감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동성 간의 성접촉에서 감염됐다 하더라도 이성 간의 성접촉에서 감염됐다고 답변을 하거나 또는, 어, 자기의 감염 경로를 모르겠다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응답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정확한 역학조사 결과를 위해서 질본의 조사 방법을 어떻게 바꿔야 한다고 보십니까?
그래서 지금과 같은 질병관리본부의 역학조사로는, 어, 전파 경로에 있어서 커다란 범주, 커다란 범주에 따라서 성접촉과 또는 오염된 주사기 공동사용이나 수혈이나 혈액제제 또 뭐 태아 감염 이런 커, 커다란 범주에 따른 그런 역학조사를 하는 것이 가장 좋겠고, 성접촉에 따른 구체적인 사항인 그런 동성 간의 성접촉이나 이성 간의 성접촉의 빈도는 더 객관적이고 더 정확한 이런 코호트 연구 결과를 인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나라에서는 최근에 질본의 발표에서 보듯이 십 대, 이십 대 젊은 층에서 매년 신규 에이즈 있는 것이 큰 문제인데 젊은 층에서 에이즈 감염이 늘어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저희가 그 연구 결과에서, 어, 연령대에 따라서 동성 간의 성접촉의 빈도를 다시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연령대가 젊어질수록 동성 간의 성접촉 빈도가 굉장히 증가되기, 증가되었는데, 예로서 십 대와 이십 대의 젊은이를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칠십오 퍼센트에서 동성 간의 성접촉을 통해서 감염이 되어졌고, 더욱 놀라운 것은 십 대만을 갖고 조사를 해봤을 때 구십삼 퍼센트에서 동성 간의 성접촉에 의해서 그들이 감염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 이런 상황이 얼마나 심각하다고 보십니까?
그들 그 청소년들에 있어서 이제 그 에이즈에 감염되는 그런 여러 가지 경우를 보니까 많은 가출 청소년들 중에서 많은 수에서는 어, 성매매를 통해서 용돈을 어, 얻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는데, 대부분 그들이 성인들과의 동성 간의 성접촉을 통해서 어, 용돈을 얻는, 얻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들은 성폭력에 의해서, 그리고 물리적인 강압에 의해서, 또 일부는 호기심에 의해서 이러한 동성 간의 성접촉을 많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청소년과 또 청년들은 미래의 우리 국가 사회의 주역들입니다. 그들이, 그들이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에이즈에 감염되어서 여러 가지 기회질환과 성병에 걸려서 고통받고 있다는 것은 국가적으로 큰 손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십 대, 이십 대 젊은 층의 에이즈 확산을 막기 위해서 정부가 어떤 노력을 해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 일본 등 해외에서도 젊은 층의 에이즈 확산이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 국가에서는 어떤 식으로 확산을 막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이나 유럽, 일본에서도 최근에 젊은 층에서 동성 간의 성접촉이 증가하는 것을 우려하고 있고, 또 그에 따라서 젊은 층에서 에이즈가 많이 발생되는 것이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나라에서는 그 나라에 있어서 에이즈의 관리와 예방에 대한 합리, 합리적인 정책의 타겟을, 타겟을 동성 간의 성접촉이 증가하는 젊은 층을 대상으로 그 타겟을 정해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젊은 층, 특히 동성 간의 성접촉이 증가하는 젊은 층의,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해서 합리적인 예방과 관리의 정책을 수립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세계적인 경향과는 달리 우리나라에서만 에이즈 감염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현 실정에서 질본이 그동안 해온 에이즈 관리 정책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 보시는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우리 국민, 국민들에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에이즈 감염에 있어서 가장 빈번한 감염 경로는 이성 간의 성접촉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국민들은 아직도 우리나라에서는 동성 간의 성접촉이 에이즈 감염에 있어서 그다지 위험한 행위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 특히 젊은이들, 청소년들은 그러한 동성 간의 성접촉 행위에 대해서 무방비하거나, 무방비하거나 방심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에이즈에 감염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이러한 실정, 이러한 현실에서 과연 누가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누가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인지, 과연 정부나 국가는 아무, 아무런 책임이 없는 것인지 한번 진지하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이제라도 이제 국민들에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심각한 빈번한 감염 경로가 동성 간의 성접촉이라고 알려주고 밝혀주고 그에 따른 합리적인 예방과 관리에 대한 정책을 수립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바람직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준명 참고인 오랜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까? 네, 어.